오?
잠깐만.
잠깐만. 어? 어? 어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잠깐만,
스피또를 몇 개 사?
이천 원께 제일 많이 나가는데 그냥 민자 일단 이게 공금이
음. 어, 많이 있질 않아. 공금으로 돌아가는 거야, 당첨되면? <laughs> 피디의 권한으로 몇 장 얘기해.
제가 말한 대로 구매하시는 건가요?
어.
네.
정말로?
응. 네. 아니야.
아, 반응이 너무 느리시.
어, 우리 잔고 보고 얘기해.
<laughs> 맥시멈이
두 장? 어?
<laughs> 맥시멈이 두 장.
우리가 다 이거 주워 쓴 거야.
이거 제가
천 원짜리 그럼 난 두 장에 이천 원짜리 하나 할게.
그래.
이걸 아니 위에 거 아래 거.
하나,
둘, 셋. 아 잠깐만. 나나. 하나, 둘, 셋.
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잘 통해요.
아, 너무-
이천 원. 아, 저 이거 하나 해도 되고.
아, 요거 요거 이렇게 해요.
그거 내 거야.
아, 네네. 그러니까.
예, 있어요.
다 복권 물어보는 것 같은데?
둘 다 있어요.
오, 오, 천 원짜리, 이천 원짜리?
사장님 복권 있냐고 물어보는 거죠?
전자담배.
아.
네, 그럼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미니.
핀이에요. 진짜 칠천 원 있어가지고 탈탈 털어가지고 복권을 한번 사봤어요.
진짜 오늘 이거 당첨 안 되면 바다 끝이야 지금 오늘.
아, 오늘 컨셉 그거.
어, 바다 끝이야 진짜로.
진짜로 만약에 당첨되시면 어떡하실 거예요?
다 합치면 이십오억이거든.
그러면 저는 이제 서울에 아파트 한 채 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한번 질문해봐 주시겠어요?
나 이렇게 사용할 거다. 어머 어머. 뭐야? 어머 갑자기. 어머. 근데 오억 정도면은 미니비니 팬미팅 한 번쯤.
오억이요?
정정.
아 언니 롯데리아 쏘기로 한 거 그거
어, 나 그거 완전 바로 써야지.
<laughs>
쉐키버거 가능해.
나는 그냥 아, 나는 그냥 억이라는 돈을 만져본 적이 없잖아.
어, 그럼 이십오억이 있어도 미니비니를 한다 안 한다?
하나 둘 셋.
한다.
오. 나는 그 미니라는 그 로봇을 막 복사해서 복제해서 할래.
어,
누가 로봇인지 난지 모르는 거야. 너무 재밌겠지? 너무 이십팔 세기.
저부터 하겠습니다. 오억입니다.
아 그림으로 돼 있어?
같은 그림이 나오면 당첨인 거죠? 아, 한 줄 앞에 줄 먼저 치고.
아 스킬이 이런 스킬이구나. 자 오케이. 아 떨어지는 소리 나야죠. 아, 벌써 원래 긁는 복권이 당첨률이 진짜 낮아요. 아, 근데 내가 진짜 복권을 많이 긁었는데 그게 언젠지 알려줄게. 큐플레이에서 많이 긁었지. 큐플레이에서 복권 당첨돼서 백만 원 당첨됐거든요. 사이버머니 백만 원으로 당첨됐다고.
너무 옛날.
큐플레이 아세요? 그 애인 구합니다.
아.
악마 바이러스. 에이.
에이.
에이. 에이.
오? 잠깐만.
잠깐만. 아, 이 정도 솔직히 지금 아 잠깐만. 분배해줘.
어.
엎드려 뻗쳐.
아니 오억이면 해야지.
어쨌든 당첨된 거잖아요.
어, 그러니까. 어, 됐네. 오늘 당첨됐네.
어, 시동, 시동. 어,
오, 천 원 됐어.
이천 원으로 뭐 할 거야?
본전이에요. 뭐 할 거가 아니에요. 본전이라고 여러분.
어, 나는 가격부터 공개할게.
긁어볼까요?
어, 어 진짜?
어.
아, 네.
와, 이천만 원? 근데 진짜 그 금액만 봐도 심장이 떨리네.
음.
아 됐다. 야, 민정 됐다.
아, 됐다, 됐다.
아, 됐다 됐다. 아이씨. 아, 나 잠깐 지금 다 챙길게.
야, 오억이야 민정아.
<laughs> 영상 진짜 떡상 각이야 지금.
그냥 너무 맞아. 민정이 경, 어 이게 경마장 데자뷰인데? 경마장에서 이런 말리신 거.
<laughs> 어디서 많이 봤는데.
어, 잠깐만. 주거니 받거니 하자.
돈만.
나 한 줄, 니 한 줄.
그래 그래. 진짜 우리 떡상 하자 이걸로.
십만 찍게 해주세요, 미니비니.
십만 그래.
이건 그림이 아니구나.
아이고.
에이씨.
어, 벌써 안 되는 소리 들려지.
에이, 에이, 에이.
에이씨. 이래서 성격 베린다니까.
어?
어? 어 잠깐만. 잠깐 언니 잠깐만 잠깐만.
잠깐만, 잠깐만. 한국어.
십억인 거지?
그리스에 놀러 왔어?
그리스로 마시는.
어?
아, 아니다.
어?
아이 아.
이다.
다행이다.
에.
아.
아니, 근데 솔직히 어떻게 두 자릿수 숫자 세 개가 어떻게 맞아요? 이게 확률이.
진짜 양심도 없지. 칠천 원짜리 사놓고 무슨 이십억을 벌겠다.
될 사람은 돼. 될 사람 돼, 돼, 돼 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씨, 짝대기가 보이네. 어, 어, 어.
어, 아니야.
어, 네.
될 사람은 돼. 마지막은 좀 기대돼. 십만 원. 구독자 십만 딱 가는 거야.
어.
여러분, 그 길을 보내주세요. 기운 한번 받자. 손 한번 받고. 자, 여러분 손 잡아주시고.
아니, 너무.
기운 받자.
어, 어.
됐다, 됐다, 됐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잠깐, 내가 너 먼저 볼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
여기 김민정의 연기력을 내가 평가하겠어.
지금 이게 되냐 안 되냐가 아니고 이거 어떻게 살리느냐가 <laughs> 그게 더. 네.
잠깐만, 잠깐만.
표정 좋아.
어, 씨.
뭐야, 아, 연기 괜찮아.
와, 잠깐만.
어, 어, 지금 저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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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케이, 포즈 괜찮아. 진정성 괜찮아. 어, 그리고 여기다가 즉흥성, 즉흥성 한번 보여주고.
잠깐만. 잠깐만.
방금 한번 다시 해보자.
나도 야, 나.
오케이, 큐.
잠깐만, 잠깐만. 어, 왼손이었나요?
아, 아까 이렇게 하고.
왼손이었나?
<laughs> 어.
아, 왼손이었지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연기 어디까지 할 건데?
못 살리시면 그냥
그래,
어, 미안해, 미안해.
네, 네, 네,
어, 미안해.
미안해.
네, 네, 네.
한 번.
이제 마무리 괜찮았다?
아, 네, 네. 후딱후딱 긁어버리겠습니다.
어, 걸, 다 어? 뭐야?
뭐야, 뭐야, 야, 우리보다 가성비 좋다.
어, 잠깐만.
어,
오, 현재 스코어 천 원, 천 원.
와.
네, 그러면 오늘 총수익
이천 원. 마이너스 오천 원이야.
네, 마이너스 천 원.
마이너스 오천 원.
근데 원래 그 도, 도박이 중독되면 어떤 건지 이천 원 가지고 다시 가서 다시 사는 거야, 이천 원을.
벌었다고.
도박이 한 번 당첨됐다고 해가지고 그걸로 계속 좋아서 이게 또 바로 기대를 하고 이러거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어 대출받고 망한 지름길이에요.
어, 만약에 내가 이십억을 벌었어. 근데 그 돈을 과연 지혜롭게 쓸 것인가?
우리 지금 강연가 아니야?
아니거든요.
여러분들
너무 갑자기 잔소리.
집어쳐.
그래도 우리가 이게 마이너스 오천 원 됐다고 그렇게 또 아쉬운 건 아니에요. 왜냐면 이게 또 좋은 의도가 있어요.
재밌었잖아.
복지 사업 그리고 소외계층에 이 기부가 되고 있기 때문에
맞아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저희는 뭐 기부하고 싶어서 하는 거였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제목은 저희 기부했어요 이렇게 <laughs> 나갈게요.
진짜 우리 당당하게 이천 원 환급 안 받아요.
어, 안, 그래?
네. 어, <laughs> 그래요?
뭐하러? 또 사긴 살 거예요. 이걸로 그 똑같이 사자. 그렇게 되면 이제 어 대출받고 망한 지름길이에요. 아 죄송해요. 그러니까 저처럼 하지 마세요.
그럼 저희는 이제 마이너스 오천 원과 함께 물러나겠습니다.
네, 아주 스피또하게 사라지겠습니다.
스피또!
어?
나요?
어, 이게 뭐야? 어, 진짜 제가 사라지고 싶었어요, 지금.
내 모든 걸 다 걸게. 뭐, 티머니 뭐 이런 거.
아니, 뭐가 좋은데? 이 종이 세 장으로 정말 재밌었네요. <laughs> 삼 일째 좀 마세요.
네.
어, 어, 언니 완전 유명이야.
어, 어.
언니 여기 이런 거 어때 보고?